남편이 바람을 피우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왜 그렇게 생각하죠? 덧붙여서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을 가능성은 낮다고 생각하는데 여자에게 인기 있는 외모도 아니고 정시에 귀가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원격 근무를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집에 있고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아이들을 보고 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저는 이것 때문에 바람 피우지 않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남편이 바람을 피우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하는 사람분들 그 이유를 가르쳐 주세요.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난 널 사랑하니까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어.
하지만 세상에서는 바람을 피우는 사람이 뭐라고 평범하고 혐오스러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남편 대머리입니까?
내가 아는 대머리 남자는 아내와 연상의 그녀가 있습니다. 더블유. 게다가 인기가 있습니다. 라고 자랑.
걸그룹 불륜 소식이 들려오면 남자의 얼굴을 보고 기분 나쁘다 라고 이런 싫은 사람과 바람을 피우는 일도 잘 있어. 거짓이 아닙니다.
높은 이상, 아주 젊고 아름다운 사람들, 저소득 나머지는 귀찮은 것 같습니다. 어쩌면 젊고 아름다운 여성이 남편을 공격하면 무너질지도 모르지만 그런 기적은 오지 않을 것입니다. 적어도 여성은 선택할 권리가 있기 때문에 부자가 되어야 합니다.
풍속이라면 할 수 있고 싫은 것이라도 내용이 싫지 않으면 돈으로 처리할 수 있고 남자는 이십 분으로 바람을 피울 수 있다. 싫은 성노동자와 같은 프로가 있어도 할 수 있습니다. 즉 휴식 시간에도 가능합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근무일이 있으면 평소에는 가능하고 실질적으로 철수한 남편을 제외하고는 얼마든지 나갈 수 있다.
외모하고는 상관없이 무엇을 하던 바람을 피울 수 있다는 것이네요. 여자 입장에는 사랑하니 바람을 피우지 않을 것이다 라는 믿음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